여보 나왔어.
여보, 오늘 승진 결과 나오는 날인데 어떻게 승진했어?
아니, 옆부서 김대리가 했어.
아니, 게임회사 다니면서 게임 하나 못해가지고 어떻게 승진 하나를 못해?
아니, 옆부서 김대리는 센스필 햅틱 마우스로 승진하기 한 달 전부터 그렇게 연습했다는데 나는 이 마우스로 그렇게 연습해도 도저히 안 되는데 어떡하냐.
아우 무슨 아우 진짜. 아우 진짜. 자, 나도 사실 여보 준다 그러고 깜빡했어. 여보. 그니까 다음에 좀 이겨서 승진하자. 알았지?
와,
너무 좋더라.
와.
너 엄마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? 왜 말을 안 들어?
엄마 죄송해요.
너 엄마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, 안 했어? 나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.
이제 그렇게 할게요.
이걸 끼고 해야 더 현실감 있고 진짜 운전하는 것 같지. 그리고 열매반 선우도 이겨야 될 거 아니야. 선우가 이긴다고 맨날 선우 엄마가 자랑하더라. 그래, 그렇게 해서 엄마 기 좀 살려달라고. 좀만 더, 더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엄마, 그게 아니고.
너 내가 꾸준히 하라고 했어, 안 했어? 성적이 도대체 이게 뭐야? 어?
아, 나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.
최후의 방법을 써야겠다.
으이씨.
야! 센스페이트 마우스. 허구한 날 게임하는데 뭐 맨날 지냐? 공부를 못하면 게임이라도 잘하든가.
뭔데 이게?
이게 그렇게 좋대. 뭐 진동이 팍팍 느껴지는 게 게임할 때 현실감이 더 느껴진다고 하더라. 아빠 용돈에서 샀어. 말은 하지 말고 써봐.
고마워, 엄마.
나도 한번 해주고. <laughs> 못하면 가만 안 둬. 내가 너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이,
아니지. 여기서 단축키를 써야지. 더 전투적으로. 아우 진짜. 아 좋은 거 사주면 뭐해 정말. 아.
내가 알아서 좀 할게.